제이십일 대 대통령선거 사전투표 첫날인 이십구일 전국 유권자의 발걸음이 투표소로 몰리며 역대 최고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된 사전투표에서 전체 유권자 사천사백삼십구만 천팔백칠십일 명 중 팔백육십구만 천칠백십일 명이 투표에 참여해 투표율 십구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했다. 이는 사전투표 제도가 도입된 이천십사 년 이후 전국 단위 선거 사전투표 첫날 기준으로 가장 높은 수치다. 이번 투표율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 첫날 사전투표율 십칠 점 오칠 퍼센트보다 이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치로 당시보다 구십이만여 명이 더 투표에 나섰다. 이 같은 분위기가 계속된다면 사전투표 마지막 날인 삼십 일까지의 누적 투표율이 이십 대 대선에서 기록한 역대 최고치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를 넘어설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.